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일 대 사와 알피지 신수정맵 바로 원피스 등장인물 빅맘 해적단의 선장이자 사왕의 홍일점으로 토토랜드의 여왕인 바로 사왕 샬롯 링링 빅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인기의 소울소울 열매, 패기는 패왕색, 무장색, 견문색 모두 다 다를 줄 알며 엄청나게 센 놈이죠. Let's go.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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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작부터 패시브가 이거 뭐야? 번개야? 번개 내리치는데? 알아서? 와, 그리고 빅맘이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한 이 년 전에 나왔었는데 이번에 또 새로 나왔습니다. 이번에 그 근두운 타고 있네. 이거 프로메테우스. 예. 모델 퀄리티 장난 없는데 혓바닥 왜 이렇게 길어? 오로치마루야? 혓바닥 오로치마루인데? 자, 그러면 샬롯 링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ip, let's go. 자, 갑니다. 뭐야 이거 시작부터 루치 루치 루피 조로까지. 눈치 없는 키사메 뭐야 저거? 어? 가라다니고 키사메 뭔데 이거? 자, 갑니다. 일단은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번개를 이렇게 내려칩니다. 아직까지는 그럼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 않네. 가자 프로메테우스 공격해! 테카이 때문에 내가 쳐맞는 거 아니냐 이거? 역으로? 아, 이거 루치 살짝 까부른데? 빅맘 사왕한테 감히 씨피나인 따위가? Heavenly Fire. Heavenly Fire. 그렇지. 뭐야, 범위 좋구요. 일단 삼 레벨부터 찍어야 돼. 삼 레벨 찍으면 일단 W 스킬 있기 때문에. 자, 간다. Heavenly Fire 좋아요. 스키아리노 천만 대사제 천신. 천만 대자재 천신. 그렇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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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이 정도는 돼줘야지. 어, 바로 돌 까줄게. 뭐 루피? 뭐야 이거? 너로 같이 죽자. 이 정도라면 어느 정도 무드질하기 괜찮아. 그리고 이번에는 집사를 당할 것 같지 않은 느낌이에요. 왜냐? 빅맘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당하지 않거든. 집, 아, 날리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집힌패 세게 하고 싶었는데. 스키아리테. 와우, 루치가 그냥 힘을 못 쓰네. 어? 다가오다 죽어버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이거 번개 때문에 근데 도깨비 감투 써가지고. 그렇지. 번개가 점점 세지는데? 단점이 있다면 이제 도깨비 감투 쓰더라도 이 번개가 노출되기 때문에 어디인지 알 수 있겠죠. 자, 이인드라 데미지 일 초마다 팔십 곱하기 영 레벨 플러스 힘 곱하기 이, 팔백 범위의 적들 이속 공속을 이제 백 퍼센트 감소. 어, 뭐야, 어떻게 하는 놈? 아, 이렇게 새끼. 그렇지, 들어가시고. 어디 고무대 따위가 지금 프로메테우스에 녹아버리려고. 그렇지.
스키아레 대 헤블리 파이어 좋습니다. 아이, 고무이션 고무인간 새끼 뭐야 이거. 오, 이거 졸라 센데? 패시브? 애들이 뭐 힘을 못 쓰는데? 어, 뭐야 이 조로 새끼는 이거 부선장 따위가. 자, 파파인 이 스킬 파파인. 아, 이거 쓸 필요가 없는데? 패시브 때문에? 파파인 빠빠바. 아빠 찾아줘. 빅맘의 아빠 찾아라. 빠바 빠바 빠바. 그렇지 그렇지. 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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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테카이? 좋아. 어, 같이 죽자. 아, 같이 죽자 그냥. 어허, 누가 허락하시고 먹으래. 저런 뭐야, 불나방이야? 음, 많이 달아라. 스키아레다 만자 대차 제자 천신. 그렇지. 수레거는 키사메까지 녹여버리고 백만 볼트 상어구이 피해주고 때려서 걸어주고 피지컬. 예? 이게 바로 피지컬. 육강권 날리겠죠? 아, 뭐하고 있노? 아, 아 루피 새끼 이거 깔짝깔짝 대는데 조심해라잉. 자, 바로 전연태 한번 까볼게요. 소울소울 열매 광증 T에서 평타시 오 퍼센트 확률로 쿨타임. 아, 이거 테카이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한 방에 죽는데 나도? 자, 아무튼 쿨타임 초기화에다가 인드라 데미지가 두 배로 상승한다. 인드라는 이거 패시브죠. 이 번개 데미지가 한마디로 두 배가 된다는 건데, 가만히 있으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저로 의문사. 와, 뭐야, 그냥 도깨비 감투 쓰고 그냥. 아, 테카이 안해. 테카이 넣어. 테카이 쓰. 어, 뭐야 이거. 어, 맛있게 먹을게. 어, 맛있더라. 자, 루피는 이제 에, 어, 번개가 안 통하지만 여기선 통한다, 통한답니다. 여기선 통해. 안돼! 아, 피할라 했는데. 잠깐만, 너? 아, 얘 안 되는구나. 아, 루치 이거 개무서운데? 테카이 개무서워! 내가 왜 도망을 가야 되는데? 뭔가 반대가 됐는데? 자, 알스킬 갑니다. 미국. 이 스킬 써주고, 파파파! 아빠 찾아주고, 알스킬 뭐야? 상어고이! 와, 야. 잠시만, 이거 드래곤볼의 기원참 아니냐? 크리링이 쓰는 거? 긴챔. 힘 찍어, 힘 찍어, 힘 찍어! 어, 이제 안 죽을걸? 어. 아, 뭐 할 건데, 눈도 없으면서. 들어가세요. 고무인간 타 죽으려고 왔나? 야, 테카이 해봐. 안 죽어. 어, 죽어. 존나 아파. 아, 테카이 존나 아파. 자, 광증 식타마리 공속 최대치로 증가, 지속중 컨트롤 불가? 지속중 평타 추가 데미지로 죽인 유닛 하나당 all stat 일 증가, 체력 일만 증가. 광증 식타마리. 어, 조정을 못해요. 안돼요, 안돼요. 죽지마요. 어, 테카이, 테카이 버팁니다. 이제 조정을 못해, 조정을 못해.
어, 조정 가능 이제. 자, 십 초 동안 조정을 못하는데 테카이를 버틸만한 미려 도망가지고. 아, 와봐 와봐 와봐. 안 죽어 이제. 와, 죽을 뻔했다. 그래도 버틸만하네 이제. 좀 아프긴 한데. 들어가라. 근데 퀄리티 좋네. 상어구이 만들어버려. 기원차. 이거 뭐 프로메테우스 기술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거의 다 제우스야. 제우스가 그 나미 그거 졸졸 따라다니면서 구름 먹지 않나? 물방울이었나? 아, 먹어 이 새끼네. 그렇지. 들어가. 자, 이제 뭐 끝내볼까요? 뭐 사천 데미지인데 벌써. 상어구이. 어, 이걸 버텨? 와봐. 어, 들어가. 이거 번개 데미지가 너무 세다. 와, 이 정도 데미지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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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뭐 하는 거야? 어, 안 되더라. 어디 이상한 거 노리려고 지금 혼날라고. 자, 광증 식타마리로. 자, 조정은 불가능하지만 아이젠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타마리! 땅땅땅. 오! 뭐해! 때려! 때리라고 개새끼야! 아, 이 새끼 식타마리! 케이크에 눈 돌아갔다. 아, 이 새끼 조정 못해가지고. 아니, 이걸 안 때려? 아니, 옆에 있었잖아. 오늘부터 너는 빅맥이다. 빅맘이 아니라. 아, 식타마리로 그냥 어? 한 번에 녹였어야지. 생각보다 이거 실망인데. 샬롯 링링 똑바로 안 하나 마. 자, 근데 뭐 갈 필요 있습니까 이거? 골렘의 땅 굳이 안 가고 이번에도 그냥 드래곤 초원까지 먹어, 먹고 이제 아이잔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충분히 세가지고 잡힐 것 같긴 한데. Heavenly Fire W는 천만 대자재 천신. C스킬 인드라. 데미지 일 초마다 영웅 레벨 데미지가 있고 적들의 공속을 백 퍼센트 감소시키는 패시브가 있습니다. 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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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그렇지. 간지도 나고 세기도 하고. 일단 전용템을 까야 될 것 같아요. 전용템 까면 또 좋아지기 때문에. 샬롯 링링 강철 풍선이다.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강철 풍선. 그렇지. 번개로 녹여버려. 바로 그냥 드래곤 총 가볼게요. 전용템 까준 다음에 T스킬 쓰면은 확률적으로 평타 쿨 타임 초기화. 광장 쓰면 무적인가? 쓸 때 동안은? 와, 데미지 뭐야? E스킬 파파이. 아빠를 찾습니다. 빅맘이. 빅맘의 아빠는 누구였지? 거인족인가?
와, 근데 얘 뭐야? 굳이 문을 안 부셔도 문 앞에서 다 먹어줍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졸라 아파요. 바로 코우가 땅땅 까준 다음에 오림 딱 찍어주고. 너 모르겠다 이제. 아이젠 놀러와. 새끼가 많이 나댔어. 미안해. 광증 식타마리. 예. 무리데스. 너무 무리데스. 데미지 팔백으로 가는 건 선 넘었네. 그렇다면 바로 임페 먹어주지. 와우, 데미지 뭐야. 티스키 싹 날려주고. 그렇지. 평타 뭔데 이거. 번개 뭐야 이거. 너무 달고. 스키아리데스. 백만원 벌어줍니다. 힘 딱 찍어준 다음에 바로 들어가주는 거야. 큐스킬 아이스킬 기원참 에, 네, 르, 기, 파. 그렇지, 셉니다. 이제 오만 데미지인데 여기까지만 잡고 한번 아이젠 잡아보도록 하죠. 시원시원하게 스킬도 간지나고 뭐 녹일 것 같은데? 일로와봐. 아까랑은 좀 다를 거야. 어, 아까랑은 좀 다를 거야. 이 스킬 싹 날려줍니다. 와우, 이 정도 데미지. 자, 아까 못 끝냈던 T스킬 식타마리로 식타마리. 그렇지. 우와, 이게 상황인가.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빅맘, 사황, 빅맘, 샬롯, 링링 보여드렸고 퀄리티 좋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